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이 시간 주일 오전 예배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덮어 주옵소서. 주님, 먼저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. 말과 행동으로, 생각과 마음으로 주님의 뜻에서 벗어나 내 뜻을 더 앞세웠던 모든 교만을 회개합니다. 사랑해야 할 때 사랑하지 못했고 용서해야 할 때 용서하지 못하며 하나님의 마음보다 인간의 감정에 머물렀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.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. 주님, 이 나라가 여러 갈등과 분열, 경제적 어려움과 안보의 위태로움 속에서 있습니다. 온 백성이 두려움과 혼란 속에 흔들리는 이때에 하나님 아버지, 이 땅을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한번 부흥과 회복의 은혜로 붙들어 주옵소서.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민족이 주의 얼굴을 구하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우리에게 베푸셨던 크신 용서의 은혜를 기억합니다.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깨끗게 하셨고 용서할 수 없는 자를 용서하시며 품을 수 없는 자를 품으셨던 그 주님의 사랑을 오늘 우리의 가슴 깊이 새기게 하옵소서. 주님, 공동체와 가정과 교회 가운데 회개와 용서의 영이 충만하게 하셔서 상처와 오해가 떠나가고 치유와 화해의 은혜가 흐르게 하옵소서. 오늘 이 예배 위에 성령님의 임재와 회복의 기름 부으심을 부어주시며 우리의 회개를 받으시고 새 힘과 소망을 허락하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길 온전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